자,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들여다볼 자료가 있습니다. 바로 전국인터넷신문 CTN의 2026년 1월 14일자 오늘의 읽어주는 뉴스인데요.
네, 전국 여러 지역 소식들이 쭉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맞아요. 이걸 그냥 하나씩 보면 그냥 개별 뉴스인데 이렇게 묶어서 보니까 이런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우리 지역사회가 과연 중앙정부에만 기대지 않고 스스로의 해법을 좀 독창적으로 찾아내고 있는 걸까?
아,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사실 뭐 지방 소멸 이런 말이 너무 흔해졌잖아요.
그렇죠.
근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활력을 만들려는 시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어떤 해법들이 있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그럼 바로 첫 소식부터 보죠. 충청북도 이기국 기자의 기사입니다. 경력단절 청년이나 여성을 위한 일하는 기쁨 공동작업장, 이게 이제 시군 운영체계로 전환됐다는 내용이에요.
아, 그 사업이요.
네, 집 가까운 곳에서 하루 4시간, 주 3, 4회. 굉장히 유연하죠.
네, 여기서 핵심은 사업 주도권을 도에서 시군으로 넘겼다는 점이에요. 지역 맞춤형으로 가겠다는 거죠.
지역 맞춤형이요?
네, 중앙에서 그냥 내려보내는 하향식이 아니라 지역 실정에 맞게 더 유연하게 운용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뭐랄까 중요한 변화라고 봅니다.
근데요, 이런 유연한 일자리가 자칫하면 그냥 질 낮은 단기 아르바이트로 끝나버릴 우려는 없을까요?
아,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래서 관건은 이 작업장이 지역 산업하고 얼마나 잘 연계되느냐 이걸 거예요.
연계성 말씀이시죠?
네, 가령 뭐 지역 농산물을 가공한다든가 하는 식으로요. 단순 반복 작업에만 그치면 한계가 명확하겠죠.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충남으로 가볼게요. 한성진 기자가 전한 소식인데 일회용품 안 쓰는 음식점에 최대 3천만 원까지 저리 대출을 해주고 이자까지 지원한다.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
이게 바로 김태흠 지사의 그 말이 딱 떠오르죠. 규제는 반발을 낳지만 보상은 문화를 만든다.
아, 보상은 문화를 만든다.
네, 금지나 과태료 같은 채찍 대신에 당근을 꺼내든 거예요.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서 친환경을 하나의 뭐랄까 좀 힙한 문화로 만들겠다 이런 전략이죠.
듣기에는 정말 좋은데 혹시 이런 인센티브가 이미 잘하고 있던 가게에만 혜택을 주는 건 아닐지, 또 지원 끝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는 부작용은 없을까요?
물론 그런 고민이 필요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친환경 가게라는 인증을 해주고 또 소비자들이 그런 가게를 더 찾아가게 만드는 후속 정책이 꼭 따라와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 문화가 되죠.
그렇군요. 다음은 세종시 정민준 기자 소식입니다. 세수가 줄어서 교육 재정이 어려워졌는데 세종시 교육청이 학생 지원만큼은 절대 축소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이건 선택과 집중의 문제죠. 어려울수록 뭐가 가장 중요한지 되묻게 되잖아요.
그렇죠.
세종교육청은 비효율적인 사업은 좀 정리하더라도 학생에게 직접 가는 예산은 지키겠다. 이 원칙을 분명히 한 겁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듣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예산군 최용관 기자 기사인데요. 최재구 군수가 12개 읍면을 직접 찾아가는 연두 방문에 나섰다고요?
아, 이런 게 중요하죠. 형식적인 보고 대신에 직접 듣겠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행정의 신뢰는 사실 이런 소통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군수가 직접 와서 불편한 거 듣고 정책에 반영하겠다. 이게 바로 주민들이 체감하는 행정의 시작이죠.
그리고 부여군 소식도 흥미로웠어요. 오연근 기자가 전했는데 상명대학교랑 손을 잡고 지역 혁신에 나선다. 로컬 브랜딩, 문화 컨텐츠 개발 이런 걸 같이 한대요.
요즘 같은 인구 감소 시대에 지역대학과의 협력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 전략이거든요.
필수 전략이다.
네, 대학의 지적 자산 그리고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지역에 수혈하는 거니까요. 근데 사실 이런 협약이 그냥 서류 교환으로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아, 맞아요. 사진만 찍고 흐지부리 되는 경우 많이 봤죠.
그렇죠. 이걸 막으려면 학생들이 졸업하고 나서도 부여에 남고 싶게 만들 구체적인 프로젝트가 있어야 해요. 예를 들어 뭐 부여 굿즈를 개발해서 실제 수익을 낸다던가 그런 결과물이 눈에 보여야 합니다.
결과물이 중요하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내부 역량을 키우는 곳도 있는데 아예 세계 무대로 눈을 돌린 곳도 있더라고요. 아산시 조성찬 기자 소식입니다.
아, CES 참가 소식이요?
네, 세계 최대 IT 전시회 CES 2026에 참가했는데 여기서 아산의 기업 주식회사 담가라가 최고 혁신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이게 바로 지방정부가 왜 세계적인 박람회에 가야 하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사례예요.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단순히 뭐 최신 기술 동향 파악하고 이걸 넘어서 우리 지역 기업의 세일즈맨 역할을 직접 하는 겁니다.
세일즈맨 역할이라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중소기업이 혼자 나가는 거랑 아산시랑 같이 가는 게 어떻게 다른가요?
아, 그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죠. 기술력 있는 중소기업도 혼자서는 부스 마련부터 해외 바이어 미팅까지 잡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거든요. 시에서 공공관을 만들어주고 현지 네트워크로 바이어를 연결해주는 말 그대로 가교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건 아산시가 기업 하나를 지원한 게 아니라 아산의 미래산업 생태계 전체에 투자한 거라고 봐야 해요.
와, 그렇군요. 광주 소식도 있었죠. 최용준 기자입니다. 강기정 시장이 기아 오토랜드 광주를 방문해서 임직원들을 격려했다는 내용인데요. 3년 연속 50만 대 이상 생산을 했다고요?
네, 52만 대라는 숫자가 그냥 기업의 성과가 아니거든요. 수많은 협력업체와 노동자들, 그 가족들의 삶이 걸린 지역경제의 바로미터 같은 거죠.
그렇죠.
이걸 중심으로 미래차 산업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시의 의지를 보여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진시 소식입니다. 가금현 기자인데요. 2026년 주요 업무 계획을 보니까 무려 501개 사업 계획이 있더라고요. 자사고 설립부터 호수공원 확충, 천주교 세계청년대회 준비까지 정말 다양해요.
계획이 방대해 보이지만 그 중심에는 시민이 체감하는 성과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교육, 복지, 환경.
결국 시민의 삶의 질을 높여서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종합적인 청사진을 제시한 거죠.
오늘 전국 각지 소식을 깊게 들여다보니까요. 다들 우리 지역만의 성장 동력은 무엇인가 이 질문에 각자의 답을 찾고 있는 것 같네요.
맞습니다. 일자리 모델을 바꾸고 문화를 만들고 또 외부 지식을 수혈하고 아예 세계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요. 오늘 본 사례들은 모두 어떻게 지역의 활력을 되찾을 것인가에 대한 각자의 대답인 셈이죠.
네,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여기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이 정책 결정자라면 오늘 본 접근법들 중에서 어떤 방식을 우리 지역에 가장 먼저 도입해 보시겠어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단기적으로 효과가 큰 인센티브 정책일까요? 아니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지역의 체질을 바꾸는 대학과의 협력일까요? 그 선택이 우리 지역의 10년 뒤 모습을 결정할지도 모릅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